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4월 11일 시황과 상한가 특징주를 알려드릴게요. 금리 상승에 따른 성장주에 대한 경계 심리가 커져서 지수는 하락했어요. 최근 강세를 보인 2차전지 소재 종목군이 약세를 보였고, 오늘 시장의 특징주는 동원산업의 지주사 합병 비율 논란으로 급락했고, 세이브존 INC는 부동산 가치 부각에 급등했어요. 4월 11일 월요일에는 총 3개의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GS글로벌은 세계 3위인 중국 전기차 업체인 비야디가 쌍용차 인수전에 참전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비야디와 전기상용차 총판 계약을 맺은 적이 있다는 이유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키움 제6호스팩은 4월 7일에 상장한 종목인데요. 특별한 호재 없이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마지막으로 KG스틸 우선주는 KG그룹의 쌍용차 인수 참여로 거래량이 적고 시총이 작은 우선주가 급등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